안녕하세요. 음, 장마 끝나고 이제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려보네요. 아, 너무 덥고 습해서 여름나기 다들 힘드셨을 것 같아요. 오늘 어저께인가부터 조금 덜 덥지 싶네요. 음, 이게 기온이 많이 올라간 것도 올라간 건데 습도 때문에 더 덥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음, 모든 화초가 저희 집에서 키우는 화초가 다 베란다에 있는데 이 금전수만큼은 제가 실내에다 들여놓고 키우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아이가 제가 그러니까 모종 같은 거를 사서 키운 거예요. 모종 같은 거를 사서 분갈이를 해가지고 올 봄에 이제 베란다에다가 놓고 키우다가 방으로, 그러니까 거실로 옮겨서 키우고 있는데, 음, 베란다에서 클 때는 온도 편차 뭐 이런 것 때문인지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진 않더라고요. 근데 실내로 들인 다음에 직사광선 같은 거 이런 걸 직접 받질 않아서 그러는지 음, 이렇게 새순도 지금 두 개째 올라온 거거든요. 하나는 이미 좀 커서 어, 조금 많이 성장을 했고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음, 그게 그 생육 조건이 베란다가 맞는 아이가 있고 실내에서 키우는 게 맞는 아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몇 년 전에 금전수 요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를 화원에서 구입을 해서 음, 키웠었는데 실내에다가 아마 가을에 사서 겨울에 키웠던 것 같은데 실내에다가 놓고 키우니까 저렇게 새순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근데 어느 시점인가 아마 그때도 제가 실내에다가 얘를 놓고서 어, 에어컨 냉기가 직접 쏘이는 곳에다가 아마 놓고 생각 없이 그냥 에어컨을 틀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살을 하다가 보낸 것 같고, 이번에 이제 이거 이 아이는 에어컨 바람이 이제 실내에다 놓다 보면은 에어컨 바람을 안 맞을 수는 없겠죠. 근데 이제 간접적으로 좀 멀리 떨어진 곳에다 이 아이를 놓고 키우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피해를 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고마운 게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하나, 그러니까 더디게 올라오기는 해요. 뭐 빨리 올라와서 막 이렇게 좀 저 올라오는 게 보이면 참 좋을 텐데 하나씩 하나씩 더디게 올라오고 있어서 음, 어쨌든 이렇게 올라와서 커주니 이제 이쁘고 고마운 거죠.
그래서 금전수 작은 묘목 사다가 이제 요거는 잎이 너무 늘어져 가지고 좀 모아주려고 갖다 꽂아 놓은 거고, 음, 작은 거 사다가 요만큼 키워서 잘 커주니 이제 고맙고 해서 영상에 담게 됐습니다. 더 예쁘고 더 수형 좋은 이제 금전수를 키우시는 님들도 많이 계시겠죠. 거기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, 작은 묘목 사다가 이렇게 어, 키우고 있다는 게 저 나름 이제 만족한 거예요. 예. <laughs> 그래서 영상에 담게 됐습니다. 예, 모쪼록 이제 아직 남은 무더운 여름 관리 잘 하셔서 어, 건강한 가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